나는 왠지 이 색감이 마음에 드네.
이게 뭔데?
와, 이게 뭐야?
잠시만, 이거 팔도 안 굽혀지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돌아야 돼?
와, 형 헐크네.
나 헐크야?
어, 형 헐크였어.
<laughs> 진짜 이상하다.
풍선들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살루! 안녕하세요, AB6IX입니다.
이번 신곡 앨범 홍보 한번 해볼까요?
이번 신곡은 Salute인데요.
저희가 이제 새로 시작한다는 의미를 가득 담은 곡이고요.
네.
패기 넘치는 어떤 그런 웅장한 비트로다가 여러분을 3분 내내 황홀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아, 더러워. 만지기 싫어요.
아무리 떠들고 찾아봐라 오겠지. 우린 이미 현배를 다 타타타타타. 미리 말했잖아 우리 여기
와, 진짜 이상해.
노력해 노력해 계속 working. 들어손 들어손 들어 트로피. No pain no gain 죽으란 법 없지. 늘 그래왔듯 우린 다른 길을 찾지.
일렬로 맞춰 다 준비를 해. 붉은색 빛으로 물들여내. 안에 남은 것이 없도록 쏟아내 후회 없게. 목청이 터져라 외쳐 my name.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네. If you're ready to call on my name.
Alessandra.
Salute.
Only yes
딴, 딴, 딴.
Come and get me, come and get it. Come and get me, come and get it. Come and get me, come and get it.
아, 여기가 사고요.
Come and get me, come and get it. Come and get me, come and get it. Come and get me, come and get it.
Solid.
오른쪽 salute sign 우리의 connection 아무도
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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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지.
이겼다.
웅즈 웅즈. 니가 하라며! 니가 하라며!
우리 뭐였지? 드즈.
우린 드즈.
어? 뭐라고? 웅즈 웅즈. 니가 하라며! 니가 하라며! 얘가 하라 했어요. 얘가 하라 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드즈입니다.
잘해줘, 드즈. 야.
100으로 간다.
아!
아, 무거워. 무거워.
아.
아, 멍청아! 멍청아! 아, 멍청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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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멍청아! 멍청아! 야!
저 어떻게 일어서요?
아, 무거워. 너 왜 이렇게 무겁냐?
우와, 우와, 우와. 몸풀기가 아니라 지금 이 몸 너무 다 풀려서 지금 못 꺾일 것 같아요.
와, 몸풀기 승!
와, 축하해요. 박수 못 쳐.
헐.
보물? Let's go.
찾으면 되나?
뭐야? 하나씩 하고 계속 그거 하면 되는 거죠?
내가 먼저 갈 거야.
야! 이게 뭐죠? 동현아, 많이 힘들지? 이제 그만 그 짐 내려놔.
무엇?
멋짐.
저요?
아, 팔이 짧아지니까. 에비뉴를 위한 모닝콜. 이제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딩고 이행시. 딩고는 말이죠, 여러분. 고생을 진짜 너무 많이 해요. 항상 감사합니다.
딩고에 찾아온다면 출연하고 싶은 컨텐츠는 무전여행.
딩고 1회 출연권.
어?
딩고 1회 출연권.
너무 좋겠다.
공동 무대 라이브 실력에는 거품이 껴있어. Unbelievable.
제일 귀여운 멤버는 누구? 저는 대휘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휘 너무 귀여워요.
우리 멤버들 장점 세 가지. 잘생겼고 매력있고 실력 좋아요.
근데 하트가 있긴 해 이거?
있겠죠?
8만 대장경 다 읽기 vs 8만 에? 대장 내시경 8만 번 하기?
나 이거 어제 브이라이브에서 했는데.
8만 대장경을 다 읽을게요. 이거 대장 내시경 8만 번 죽어.
난 대장 내시경 했는데. 건강을 바로바로 알 수 있잖아요. 대신에 몸이 헐겠죠.
누가 한 거야?
아이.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에 그럼.
자, 야식 추천.
뼈찜, 뼈찜.
뼈찜, 오케이, 뼈찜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살 대휘, 5명 대휘, 5살 대휘. 어우, 5명 대위는 어우.
AB6IX는 사슴이야. 내 마음을 녹용. 딩고에게 두 마디. 딩고 사랑한다. 카메라 향한 강렬한 카리스마 눈빛.
이제 없어.
드리자면 이 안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사람한테 있을 수도 있고 카메라에 있을 수도 있고.
이거 가질 사람. 이거 한 번만. 나 소원이야, 소원이야.
감사합니다.
에비뉴를 위한 애교 3종 세트 이거 우진이가 제 손에다 쥐어주고 갔거든요. 아니 이거 얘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사왔어?
아니요.
너 사왔어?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얘.
야, 뺏어, 뺏어.
뺏어, 뺏어. 야, 뺏어, 뺏어.
아니야.
뺏어. 뺏어, 뺏어. 사왔어? 얘 사왔어, 얘 사왔어.
아니야.
얘 사왔어.
아, 솔직히 말해.
솔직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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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말해.
하트는 아닌데 좋은 거야.
같이 한번 일단 봐보자.
내가 지금.
아니야.
오. 오.
뭔데?
기대하시라.
아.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건강이 너무나 염려되어서 오늘 맛있는 음식
<laughs> 뭔데요? 나 이런 거 처음 걸려봐요, 선물.
건강한 혈액순환을 위해.
아, 좋다.
와, 진짜 이뻐. 대야, 진짜 이뻐. 야, 이거 와, 나 이건 줄 알았으면 이거 내가 다 했지.
나도 갖고 싶어. 나도.
지금 신으면 돼요.
우와.
대휘 사이즈에 딱이네.
근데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이게 계속 신으니까 아프다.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경치 보면서 산책도 하고 작업할 때 어디에서 영감을 얻으세요?
<laughs> 저 딩고요.
어제 디스곡 썼던데.
<laughs> 오늘 가서 쓰려고요.
편히 쉬시라고. 나름의 숙소예요.
아, 이 자연과 함께 아, 너무 좋다.
야외 치치.
딩고와 에비뉴의 마음을 담았다.
콜라보레이션.
자작곡이에요?
Produced by 딩고.
자작곡이니?
팬송이 팬송? 팬송?
자작곡.
아.
진짜로요?
아니요.
아, 에바, 나 기대했네.
편하게 해주려 그래. 적어도 나만은 널. 같이 가자. 힘든 길 걷지 마. 쉽지 않았잖아.
나 몰라.
다시는 그런 널 보기 싫어.
<laughs>
부시렁부시렁 옆에서 자꾸.
아, 빨리 자. 내게로 웃는 게 좋았어. 편하게.
내게로 와 웃는 게 좋아서 그래.
아프게 해서 난 그래.
아프게 해서 난 그래. 뭔 말이야. 나 간지럼 안 타잖아. 아프게 해서 난 그래. 편하게 해주라 그래.
이거 개인전이에요. 조용히 하세요.
오케이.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10초만 자자고요, 동현 씨. 사이 좋자.
뭐야?
<laughs>
아니 안 잘 거야? 아 나는 잘 가라고.
나는 그거 있어, 기면증. 아, 기면증이래. 그 뭐야, 몽유병 있어.
어! <laughs> 이대인 안 돼. 이대인 안 돼.
안 돼.
내게로 와. 내게로 와. 웃는 게 좋아서 그래. 적어도 나만은 널.
뭐야 이거는?
내 거 할.
오케이, 오케이.
에? 어디부터 해야 돼? 도전, 도전!
아니 형 더러워 지금.
내게로 와. 웃는 게 좋아서 그래.
나도.
야, 쟤 방해해야 돼.
니꺼 하자.
사랑해 너.
내가 널 걱정해.
내가 널 뭐지 사랑해 할.
내게로 와.
이대희가 던졌어.
웃는 게 좋아서 그래.
안 돼.
편하게 해주려 그래. 적어도 나만은
나 먼저 퇴근 소치.
땡.
이거 아니야. 멜로디가 이게 아니야. 이거 아니야. 멜로디가 이게 아니야. 멜로디가 이게 아니야.
멜로디 아니야 이거.
멜로디가.
그게 아니라 애들이.
내게로 와.
아, 도전해.
네, 도전. 내게.
도전! 내게로 와. 웃는 게 좋아서 그래. 편하게 해주려 그래. 적어도 나만은 너.
아, 내 건가 보다. 음정 흘렸어. 음정 흘렸어.
내 거.
아니야, 음정 흘렸어.
아니, 키를 좀 낮추자.
아니, 안 돼.
키를 좀 낮추자.
내게로 와. 웃는 게 좋아서 그래.
뭐야?
도전! 내게로 와. 웃는 게 좋아서 그래. 편하게 해주려 그래. 적어도 나만은 너. 3, 2, 1. 내 거 하자. 내가 널 내 거 없어. 도전!
밥은 먹었잖아.
어떻게 왜 이렇게 어려워 가사가?
내게로 와.
창법이 이런 거 아니지 않았어요? 창법이 이게 아니었잖아. 아무나.
내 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Oh, 내가 널 걱정해. Oh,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2등 골라야지.
내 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내가 널 걱정해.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왜 요염해졌는데?
책임.
같이 가.
아, 최근 하면 안 돼, 이거는.
책임.
도전! 내게로 와 웃는 게 좋아서 그래 편하게 해주려 그래 적어도 나만은 널
피식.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 3, 2, 1.
내 거 하자.
싫어.
내가 널 사랑해.
사랑하지 않아.
내가 널 걱정해.
걱정하지도 마.
끝까지.
와! 와! 내가 아, 네.
네, 딩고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의리게임 이후 1년 반 만에 딩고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는 컨텐츠 찍어서 너무 뿌듯하고요. 멤버들은 이렇게 가사를 열심히 외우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너무 즐거웠고 다음에 또 재밌는 리얼리티나 어떤 컨텐츠로 딩고 가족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11월 2일 날 이미 공개가 됐을 Salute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이번 활동도 많이 많이 지켜주세요.
많이 많이
<laughs> 아유, <laughs> 그치? <laughs> 이것도 미션이야? 이거 미션이야? 저희 AB6IX 앞으로의 행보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희 나머지 3명 형들도 <laughs> 응원 부탁드릴게요. 과연 오늘 안에 가사를 다 맞출 수 있을지. 형들 전 먼저 퇴근해볼게요. 안녕. 예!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오! 진짜? 진짜. 일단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하와이를 그렇게 제가 가고 싶다 했는데 이렇게 오게 해준 딩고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딩고랑 항상 함께 하고 싶네요. 네, 오늘도 너무 재밌었고
딩고는 정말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분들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좋은 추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재밌게 논 자리를 치움으로써 한 단계 제가 좀 더 성숙하고 아름다운 사람이 된 것 같아서 네, 굉장히 감사합니다, 딩고. 또 만나요, 조만간.
딩고는 정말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분들인 것 같아요. 사실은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을 못하는 시기인데 이렇게 무상으로 하와이도 이렇게 보내주시고 정말 감사드리는 컨텐츠를 제작해 주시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딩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하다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하다. 사랑. 감사하다고요.
일로와.
<laughs>
우리 멤버 지켜야 돼. 안 돼.
똥을 줬어?
그만.
그만!